여러분들이 지금 보실 이 스텝은 서로가 대칭, 반대로 돌아가는 그런 스텝이 되겠습니다. 이 회전을 돌겠습니다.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 여성을 돌려주고 저도 남자도 남자도 오른쪽, 여자도 오른쪽으로 돌아가서 대칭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이 회전입니다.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반대쪽에서 보여드릴게요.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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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, 여섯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그래서 이 회전짜리가 끝났습니다.